자, 최근에 정용진의 멸공타령, 멸공놀이 이것 때문에 어제 시총에서 2,200억이 빠져나갔다고 하는데 교수님, 다른 나라에서는 이런 오너 리스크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응합니까?
예.
이런 식으로 CEO가 헛소리 해가지고 2,200억이나 손해를 보면
이렇게 하게 되면 당장 사퇴죠.
당장 사퇴.
예.
아, 예.
왜 그러냐면 주주들한테 피해를 줬잖아요.
그리고 엄청난 피해를 준 거죠.
예.
예.
피해를 주는 경영자를 어떻게 그 자리에 계속 유지시킬 수가 있어요. 그걸 사퇴시켜 가지고 적어도 그러니까 책임지는 모습을 그러니까 보여줘야 되는 거죠. 기업은요.
네.
근데 저는 이게 이제 그러니까 일종의 그러니까 일베놀이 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요.
일베놀이. 예, 예, 맞습니다.
예, 일베놀이인데 일베 뿌리가 친일과 반공입니다.
예.
한국에 있어서 일베가 일종의 한국의 극우주의자들인데 이게 한국의 극우주의는 친일과 반공의 뿌리를 두고 있어요.
네.
근데 뭐 우리가 이제 뭐 시중에도 많이 유포되고 있지만은 이 그 정용진 부회장의 조부가 그러니까는 사실 뭐 친일 행적도 얘기를 하고 있고 조선총독부 관료까지 하고
조선총독부에 있었어요. <laughs>
그다음에 이제 뭐 자유당 정부에서 이제 그 국회의원도 하고 그랬었죠.
예.
그러다가 이제 박정희 정권에 이제 편승을 해가지고 전전했는데 국회의원 재기는 실패를 했죠.
네.
근데 저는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정용진 부회장이 나이가 적지 않은 나이잖아요. 예? 지금 이제 그러니까 50이 넘은 사람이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이런 사고를 갖고 있는 것은 저는 가정환경과 가정교육의 영향이에요. 가정환경과 가정교육이 아이 정서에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주는 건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건데요.
예.
저는 그것과 별개로 오늘은 그러니까 경제학자로서 이걸 좀 평가를 하고 싶은데요.
예. 네.
시중에서 이런 얘기들을 해요. 일부 사람들이 재벌 총수의 개인의 정치적인 견해 표명에 왜 이렇게 민감하게 그러냐 이런 얘기를 해요.
개인의 의견 표명으로 그치지 않으니까 문제죠.
예, 이게 표현의 자유 뭐 이런 걸 들먹이면서요.
네.
그런데 우리가 한 나라의 대통령이라든가 대통령 후보 윤석열이라든가 아니면 정용진 부회장 같은 경우는요, 한 국가 혹은 한 조직의 최고 책임자이거나 최고 책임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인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최고 책임자하고 일반 자연인하고 표현의 자유는 다릅니다. 최고 책임자가 그러니까 자기 개인의 표현의 자유를 마음껏 이용을 해가지고 표현을 했을 때 그것이 그러니까는 자기 개인에게 그러니까는 그 책임이 국한되는 게 아니라 그 자기가 떠맡고 있는 국가라든가 아니면 조직에 그러니까 영향을 미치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그러니까는 공적인 사실상 신분들이 표현의 자유는 굉장히 제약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자기가 국가에다 피해를 줬거나 아니면 조직에 피해를 줬을 때 그걸 본인이 개인적으로 다 변상을 합니까? 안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표현의 자유를 일반인의 표현의 자유하고 이런 책임자들의 표현의 자유는 그러니까 우리가 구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일반 사람들도 그냥 같이 이렇게 묶어서들 얘기를 하는데, 아니 외신에서 보도를 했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라든가 아니면 심지어 영국의 인디펜던트 지지에서 이걸 보도를 했어요.
네.
보도를 했는데 일반인이 만약에 이런 얘기를 하면 이걸 보도를 하겠습니까? 저 같은 사람이 <laughs> 개인적으로 이런 얘기를 하면요. 보도를 하겠냐고요.
아이, 교수님이 그 말씀하시면 보도는 하지요.
아예 안 합니다. <laughs> 저 정도도요.
<laughs>
그러니까 일반인은 보도를 하지 않기 때문에 표현의 자유를 더 많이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책임자들은 그러니까 표현의 자유에 대한 그 책임을 그러니까는 엄중히 그 책임을 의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그 뭐 오늘 또 포털에 떠다니는 거 보니까 진중권 씨가 훈련소에서 멸공의 횃불 부를 때 항의했냐고 <laughs> 얘기하는데, 이 양반 참 진짜 이 양반 난 제대로 공부한 사람인지 맞는지 좀 의심이 드는 게, 예, 예.
네. 네. 아, 요즘에
<laughs>
진중권 씨는 이제 스스로 잉여가 돼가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요.
아,
이렇게 얘기하는 게 소위 말해서 이 개인의 표현의 자유하고 공직자의 표현의 자유를 이거를 그러니까는 그 혼동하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생각을, 부족한 생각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제 이런 식의 발언을 하는 거잖아요.
네. 네.
진중권도요.
네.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그러니까는 참 진짜 이런 식으로까지 타락을 해야 되는가.
<laughs> 예.
한때 어쨌든 우리 사회 지식인 중에 한 사람으로서 평가받던 사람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정용진 씨 얘기로 돌아가가지고 21세기는 우리가 최근에 어저께도 오영수 배우가 아주 그냥 쾌거를 소식을 전해줬잖아요.
예.
그 골든글로브 상수상이요.
네, 네, 네. 예.
근데 21세기는 이 문화가 굉장히 상품의 가치를 결정하는데 굉장히 핵심으로 부상한 시대입니다.
그럼요. 예.
그래서 뭐냐면 특히 이제 정용진 씨는 유통업에 종사하는 거잖아요.
네.
유통업에 있어서도 특히 문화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정용진 씨가 가든 스타필드 만들 때 뭐라고 했냐면 복합 문화 공간이라 했어요.
네.
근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문화의 핵심은 뭐냐면 다양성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 멸공이라는 것은 뭐냐면 일종의 혐오 가치관에 기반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특정 가치관을 가진 사람을 그러니까는 소위 말해서 아예 이거를 존재를 부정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을 표명할 때 그러니까는 그 이 문화의 다양성을 그러니까는 이 표방을 하면서 장사를 하면서는요.
네.
그렇죠? 그러면서 이게 상호 안 맞는 얘기인 거죠. 거기다가 제가 이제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하게 얘기하고 싶은 것은요.
네.
이 공산주의를 그러니까 자기가 반대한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 반대한다는 인식에 뭐가 깔려 있냐면 공산주의는 독재라는 인식이 깔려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예.
독재라는 인식이요.
예.
그런데 우리나라 재벌들이요.
네.
굉장히 독재 정권에 친화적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재벌들을 가지고 황제 경영이라는 얘기를 해요. 재벌 경영을요.
맞습니다. 예.
황제가 독재자 아니에요?
아니, 어제 같은 경우도 왜 주가가 장중 8%까지 빠졌느냐라고 물어보니까 신세계 쪽 답이 무슨 중국의 여건 변화 운운하는데, 아니 그게 무슨 말이 되는 소리래. 니네 오너가 헛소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그렇게 못해요 또.
그러니까 그건 이제 거기서 밥 먹고 살려다 보니까는 궁색한 변명을 만들어낸 거고요.
네.
저는 근데 정용진 씨가 공산주의를, 이 재벌들이 공산주의를 싫어하는 이유는요, 다른 데 있습니다.
네. 네.
공산주의는 어쨌든 간에 부자와 빈자의 차별을 철폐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네.
적어도요.
예.
부자와 빈자를 구분하지 않고 차별하지 않겠다는 이러한 그 이념적인 하나의 기반에 두고 있잖아요.
네.
그걸 위해서 독재도 우리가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네.
그럼 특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에 대한 혐오인 겁니다.
음.
재벌들이라든가 우리 사회의 특권층들은 자신들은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하고 다르다는 것을 다른 대접을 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음.
법 위에 존재하고 싶은 거죠.
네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분들이 공산주의, 대한민국에서 대개 그러니까는 수구 특권층들은 자신들의 특권에 그러니까 위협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이게 다른 나라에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있어서 반공주의가 굉장히 천박하게 이렇게 발전된 이유가 대부분 선진국가에는 공산주의조차도 그러니까 정당 활동을 하게 정치적인 활동이 허용되고 있잖아요.
네. 예.
옆에 나라는 일본조차도요.
음.
근데 우리나라에서 공산주의 하게 되면 이건 거의 악마로 이렇게 등식화되어 있는 이유가 이걸 이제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소위 말해서 이 특권에 대한 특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이것에 대해서 그러니까 굉장히 혐오적인 그러니까 이 가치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인 거야, 이분들이요.
음. 맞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는 이 기업 경영에서도 한번 봐보세요.
음.
이게 이제 4개 멸공은 현실이라 그랬어요.
네.
정용진 씨가요.
네.
이게 뭐냐면 코리아 discounting을 아는 사람은 뭐라 말하지 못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기는 직접 손해보는 당사자다 그랬어요.
네.
그렇죠? 그러면서 그러다가 이제 뭐냐면은 이제 그냥 어저께 주가가 그렇게 빠지고 그러니까 멸공 관련 언급 그만하겠다고 입장을 변경했다가 다시 오늘 북한이 미사일 기사가 나오니까는 노빠꾸를 또 이렇게 또 얘기하고요.
가세연을 보라느니 참 답이 없는 인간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코리아 discount라는 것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업의 주가가 다른 나라 비슷한 나라들과 비교해서 낮게 평가되는 현상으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해를 하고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한국 대주주의 이 코리아 discount 핑계는 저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이기적인 주장이라고 생각하는 게요.
네. 네.
자, 기업 대주주가 그러니까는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자신도 이익을 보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는 주가가 저평가되는 걸 반대할 겁니다.
네.
그렇죠?
네.
반대하는데 이 주가가 저평가되는 요인으로서 우리가 학계에서 전문가들이 소위 오래전부터 불투명한 거래라든가 불투명한 경영, 황제 경영, 오너리스크, 불공정 거래 이런 거를 얘기를 해왔단 말이에요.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걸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그러니까는 저평가돼 가지고 대주주가 손실을 보는 거에 비해 가지고 자신들이 그러니까 독재 경영을 통해서 보는 이익이 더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기업 지배구조를 안 바꾸는 겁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기업 지배구조를 이용을 해가지고 소위 황제 경영을 이용을 해가지고 소위 이재용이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이 전환사채로 이 편법 승계, 편법 부를 대물림한다든가, 그다음에 뭐 정용진 같은 경우도 광주 신세계 사고팔고 하는 과정 속에서 2천억 원 안팎의 그러니까 수익을 2천억 원 이상의 수익을 남긴 거라든가, 이런 것들이 일종의 불공정 거래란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소액주주들한테 굉장히 피해를 주뇨.
그렇습니다.
이게 반자본주의 반시장주의란 말이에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소액주주들이 누가 투자를 하고 싶겠어요.
<laughs>
그렇죠? 그 회사에 대해서, 그런 회사에 대해서요.
<laughs>
그러면 그걸로 인해서 주가가 저평가가 되게 되면 대주주도 그러니까 일부 피해를 보게 될 게 아닙니까요?
네.
근데 이것보다는 자기가 이렇게 편법으로 부를 승계하거나 아니면 편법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부를 축적하는 것을 보는 이득이 더 크다고 보는 거예요.
네. 예.
그러기 때문에 기업 지배구조를 안 바꾸는 겁니다.
예.
그런 점에서 이분들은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얘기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인 거예요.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개인의 그러니까 이기심에 기초해서 제가 이걸 이론적으로 제가 평가를 해드리는 겁니다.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자신들이 그러니까는 한국의 주가가 객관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비슷한 국가에 비해서 낮게 평가되어 있다는 건 객관적인 팩트란 말이에요.
맞습니다.
그러면 그걸로 인해서 대주주도 피해보고 소액주주도 피해를 본단 말이에요.
네.
주주는 다 피해를 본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면 그 피해를 대주주가 그 피해를 보는 건 왜 할까? 이런 의심이 들잖아요.
음. 네.
근데 그걸 통해서 이익을 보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라는 얘기예요.
음.
그 이익 보는 걸 지금 제가 몇 가지 예를 든 것이고요.
네.
그런 점에서 이게 되게 이익을 보는 방식이 뭐냐면은 전근대적인 방식으로 기업 경영을 하는 것으로 보는 거란 말이에요.
네.
전근대하고 자본주의는 양립 불가능합니다.
음.
전근대하고 시장주의는 양립 불가능한 거예요.
네.
시장 경제나 자본주의는 공정 경쟁이 핵심이라고요. 공정거래가.
네.
그래야지만이 투명하게 이게 그러니까 시장이 운영이 돼야지만이 투자자들이 마음 놓고 그러니까 투자를 할 게 아니겠습니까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기업주는 뭐냐면은 오히려 자신의 그러니까 기업을 성장을 시켜가지고 수익을 많이 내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려가지고 자기도 그걸 통해서 이익을 반사이득을 봐야 되는 건데 그럴 실력은 없다 보니까는 주로 전근대적인 방식으로 그러니까 부를 축적을 하는 거죠.
네. 음. 네.
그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 전근대적인 기업 지배구조가 필요한 것이죠.
음.
이게 그러니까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그러니까 핵심이라 이거예요.
한국 재벌 때문에 한국 못 믿겠다, 투자 못 하겠다 이런 외국의 기업들도 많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한반도에 있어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 소위 지정학적인 소위 안보 리스크는요.
예.
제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은 우리가 흔히 그런 게 있습니다. 국제시장에서 투자자들이 한국 정부가 발행하는 채권에 대한 그러니까 리스크요.
음.
위험도를 평가하는 게 CDS 프리미엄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일본을 그러니까 일본하고 서로 우열 가리기 힘들 정도로 예?
네. 음.
이렇게 근접을 했다고요.
네.
문재인 정부에서 이게 그러니까는 굉장히 축소가 됐다는 얘기를 제가 여러 번 얘기를 했는데 그 이유가 지정학적인 리스크는 거의 소멸됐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오늘도 한번 봐보세요. 북한에서 미사일 쐈다고 해서 환율이 오히려 하락을 했어요. 환율이 상승하지 않고요.
음.
예? 그러니까 이 본인이 그러니까 얘기하는 것은 그냥 그러니까 일대놀이인 것이지 그리고 주주들에 대한 존경하는 마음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네.
소액주주에 대한 존경하는 마음이요.
네.
존중해주는 마음이요.
예.
자기 기업에 투자를 해달라고 하면서 거기 존중해주는 해달라는 마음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이 사람은요.
음. 네.
그런 점에서 이 사람이 하는 건 자기가 그렇게 하더라도
음.
누가 뭐라 그럴 건데 이런 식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요.
네.
그런 이 관점이다 보니까는 오늘 그러니까 노빠꾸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는. 예? 그리고 여기에 그러니까는 천지분간을 못하는 그러니까 일부 지지자들이 같이 그러니까 멸공 저 슬로건 타령 얘기하고 앉아 있고 그러니까 그 천지분간 못하는 사람들이 멸공 얘기하는 건 괜찮아요.
예. <laughs> 예.
그거는 그러니까 조직이라든가 국가에 별로 그러니까 저게 유해를 안 주기 때문에 외신에도 보도가 안 나오기 때문에 그 사람들 그 떠드는 거는요.
네. 네. 예.
그런데 그러니까 윤석열이나 정용진이나 예?
예.
이런 사람들이 떠들게 되면 이게 그러니까 국가나 지금 조직에 그러니까 저게 피해를 미친다고요.
그럼요. 아주 심각하게 피해를
자신들이 무슨 권리로 그렇게 피해를 저기 입힐 자격이 있어요?
네.
이런 점에서 그러니까 이거 상당히 그러니까 일반 국민들도 일부 여기에 편승하시는 분들 보게 되면은 참 안타까운데 이거 구별하셔야 됩니다.
음. 음.
개인의 표현의 자유하고 대통령이 그러니까 모든 걸 자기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삽니까?
음. 네.
못 하잖아요.
제가 우리나라 유력 정치인들한테 제가 하나 일화를 말씀드릴게요.
네.
그 트럼프가 이제 그 선거에서 패배가 나고 이제 이게 거의 확정됐던 2016년 말에요.
네네네.
제가 우리나라 유력 정치인들한테 트럼프에 대해서 그러니까 입장 표명하지 말아라. 제가 이런 권유를 했어요.
음.
왜 그러냐면 트럼프가 4년 후에 복귀할 가능성이 크다.
음.
그런데 민주주의를 우리는 그러니까 지지하지만은 그거를 그러니까는 일반 개인들이 나 같은 사람이 페이스북에다 SNS에다 쓰는 거하고 당신 같은 유력 정치인이 나중에 그러니까 대통령이 되거나 했을 때 트럼프가 나중에 복귀하게 되면은 얼마나 그 관계가 껄끄러워지겠냐 이거예요.
음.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그러니까 트럼프를 굉장히 경멸하고 한다 하더라도 그거를 그러니까 국가의 지도자가 될 가능성이 있는 분들은 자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런 표현을요.
네.
그게 국가 이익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예.
그 개인의 가치관 이런 거를 그러니까 자제하는 거잖아요.
네.
표현을요.
네.
이거를 모른다면은 일반 국민들도 이 차이를 모른다면은 대통령이 하는 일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음. 네.
그럼 우리나라 대기업의 조직의 책임자를, 예? 책임자를. 그러니까 이 지금 정용진 씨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요. 정용진 씨라든가 정용진 씨의 그 가족들 보게 되면은 이 그 법적으로 그러니까 책임은 다 피하기 위해서 등기이사에서는 다 빠져 있습니다. 예?
<laughs>
그러면서 뭐냐면 연봉은 받아가.
연봉은 받아가.
직책도 없는 사람이 어떻게 연봉을 받아갑니까?
아. 예.
아, 주주로서 배당금 받아가는 건 그건 가능해요.
<laughs> 예.
예? 근데 근무도 안 하고 직책도 없는 사람이 조직에, 기업 조직에 일자리도 없는 사람이 어떻게 연봉을 받아가냐고, 수십억씩이요.
예. 예, 예. <laughs>
이게 무슨 시장 경제, 이게 무슨 자본주의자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런 분들의 이 일베놀이에 같이 국민들이 같이 그러니까는 이것을 가지고 표현의 자유라고 이렇게 해주는 것은 본인이 그만큼 그러니까 생각 없다는 것을 저는 반증해 주는 거라고 보고 싶고요.
음. 음. 예. 음.
좀 이 방송을 들으시면은 국민들께서, 대다수 국민들은 안 그러지만 일부 국민들 같이 편승을 해가지고 같이 그러니까 멸국놀이에 동참들 하고 계시는데 정신 차려였으면 좋겠어요.
네. 예.
제발 좀요.
네. 알겠습니다. 아유, 교수님 오늘도 시원하게 또 일가를 해주셨습니다. 정말 그 정용진은 멸공 걱정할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걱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너 리스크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그 신세계 사태는. 네. 자, 교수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용민 브리핑 오늘 순서 마치겠습니다.